재인이, 아유, 재인 엄마 똥 치워줘.
맥도날드.
어, 똥 치워줘. 어? 똥 치워줘요. 응? 재인이 똥 쌌어요. 비가 주룩주룩 와요. 우리 재인이는 비가 주룩주룩 오는 차 안에, 아! <laughs> 어? 눈을 왜 그렇게 해? 아, 귀여워.
천둥번개 친다, 재인아.
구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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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궁.
구구구.
재인아, 여기는 우리 집 근처야. 우리 집 근처에 있는 아파트예요. 우리 이 앞에 있는 공원에 자주 왔었잖아, 맞지? 봄에는.
맞아. 여름엔 도저히 못 가.
응. 아, 예뻐라. 아유, 그랬죠.
아이고, 형이랑 동생인가? 아빠랑 아들인가?
그냥 친구들 아닐까?
음,
철없는 애들. 헬멧도 안 쓴 것 같은데.
아빠랑 아들인 것 같아.
아, 그래? 재인아, 너희 아빠는 저렇게 하면 안 돼. 알겠지? 무슨 말이지?
네? 뭐라고?
<laughs> 돌다리를 건너서. 오늘 사진 정말 잘 찍은 아기 어디 있지요?